안녕 친구들, 오늘은 ENFJ라는 MBTI 성격 유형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ENFJ란 사람들은 사교적이고 동정심이 많은 편이야. 당신과 같이 다른 사람들이 행복하고 만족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을 즐기고 희생을 감수하는 것에 꺼리지 않아. 이런 특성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ENFJ에 대한 몇 가지 예시를 들어보자. 상상 속에서 어떤 상황에 놓이면 어떻게 행동할지 궁금하잖아. 첫 번째 사례로 친구들과의 모임에 ENFJ가 참석했다고 상상해봐. ENFJ는 주변 사람들의 감정에 민감하고 이해심이 많아. 그래서 모임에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하는 것을 즐길 거야. 동시에 누군가가 곤경에 처했을 때에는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일 거야. 두 번째 사례로 회사나 팀 내에서 리더로서의 ENFJ를 상상해봐. ENFJ는 다른 사람들의 성장과 발전을 도모하는 데 열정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리더로서 팀원들을 지원하고 독려함으로써 팀의 목표 달성에 기여할 거야. 마지막으로 가족 내에서의 ENFJ의 모습을 상상해봐. ENFJ는 자신의 가족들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지지해줄 거야. 그들은 가족 구성원들 간의 화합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며 갈등 상황에서 중재자 역할을 맡을 수도 있을 거야. 하지만 이런 특성으로만 ENFJ를 평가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야. 모든 사람은 각자의 사유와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성격 유형은 사람을 완벽하게 설명하지 못해. 그래서 이런 특성을 이해하고 이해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 다음 영상에서도 새로운 MBTI 성격을 가진 남자들을 조사해 올게. 그럼 안녕.